1장. 어린 시절의 상처. 민수는 6살 때부터 보육원에서 자랐습니다. 부모님의 이혼으로 갑작스럽게 찾아온 이별이었죠. 어린 마음에 이해할 수 없었던 어른들의 상황들. 그저 엄마 아빠가 다시 돌아와 자신을 데려가 주기만을 기다렸던 아이였습니다. 보육원 선생님들은 좋은 분들이었지만 그래도 부모의 따뜻한 품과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민수는 다른 아이들이 면회오는 부모님들을 부러워하며 언젠가는 자신도 정말 따뜻한 가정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다짐했습니다. 나중에 커서 결혼하면 우리 아이들은 절대 이런 외로움을 느끼게 하지 않을 거야. 그렇게 어린 마음속에 간직한 작은 다짐이 민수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어린 시절에 채워지지 않았던 마음의 공간이 있으신가요? 그 빈자리가 오히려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민수처럼 말이죠. 2장. 새로운 가정의 시작. 보육원을 나온 민수는 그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낮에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야간 대학에서 공부했죠. 내가 만들어갈 가정만큼은 누구보다 따뜻하게 하겠다는 그 꿈 하나로 버텨냈습니다. 그리고 대학 3학년 때 운명 같은 만남이 찾아왔습니다. 같은 과 후배였던 수영이와의 만남이었죠. 수영이는 민수의 진솔한 마음을 알아봐 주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성실한 그의 마음을, 말수는 적지만 깊은 정이 있는 그의 사랑을 말이죠. 결혼식 날 민수는 수영이의 부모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저는 부모님의 사랑을 제대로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더욱 소중히 알고 있습니다. 수영이와 앞으로 태어날 아이들에게는 절대로 외롭지 않은 가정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수영이의 아버지, 민수의 장인어른이 되실 분이 민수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씀하셨죠. 민수야, 이제 우리가 네 가족이다. 내가 못 받은 사랑, 우리가 채워줄게. 결혼 후 민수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친부모보다도 더 따뜻하게 민수를 대해주셨고 수영이는 그런 남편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년 후 첫 아이인 지혜가 태어났습니다. 지혜야, 아빠가 정말 따뜻한 가정을 만들어줄게. 아빠가 어릴 때 그리워했던 그런 가정을 말이야. 2년 후에는 아들 준호까지 태어나면서 민수가 그토록 꿈꿔왔던 완전한 가족이 완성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아이들을 깨우며 아침 준비를 도와주고 퇴근 후에는 아이들과 함께 놀아주는 것이 민수의 가장 큰 행복이었습니다. 민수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정말 내 인생에 행복이 찾아왔구나. 앞으로는 이 행복을 지켜나가기만 하면 되겠지. 하지만 인생에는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3장 시련의 연속. 지혜가 초등학교 3학년, 준호가 1학년이 되던 해 봄이었습니다. 민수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오래 연락을 끊고 지냈던 친아버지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셨다는 소식이었죠. 30년 가까이 만나지 못했던 아버지 원망도 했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화해할 수 있을 거라고 막연히 생각했던 아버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영영 그 기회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아버지, 저 민수입니다. 아버지가 저를 버렸다고 원망도 많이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이해해요. 아버지도 힘드셨겠구나, 이제야 알겠어요. 다행히 수영이와 아이들, 그리고 장인어른 장모님이 민수의 아픔을 따뜻하게 위로해 주었습니다. 특히 장인어른은 민수를 꼭 안으며 말씀하셨죠. 민수야, 내가 받지 못한 아버지의 사랑은 내가 채워줄게. 너는 이미 훌륭한 아버지가 되었잖니. 그렇게 아버지를 잃은 슬픔을 조금씩 이겨내고 있던 그 다음 해, 이번에는 그토록 의지하던 장인어른이 췌장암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발견했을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였죠. 민수는 친아버지처럼 여겼던 장인어른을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병원비 마련을 위해 대출도 받고 밤낮으로 간병도 했죠. 하지만 병은 점점 악화되어만 갔습니다. 민수야, 고맙다. 너 같은 사위를 둬서 정말 행복했어. 앞으로 우리 수영이와 아이들 잘 부탁한다. 아버님, 그런 말씀 마세요. 꼭 나으실 거예요. 제가 아버님을 꼭 낫게 해드릴게요. 하지만 장인어른은 결국 하늘나라로 떠나셨습니다. 2년 만에 두 번의 아버지를 잃게 된 민수 이번에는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친아버지의 죽음으로는 원망과 후회를, 장인어른의 죽음으로는 깊은 상실감과 절망을 느꼈습니다. 특히 장인어른은 민수에게 진정한 아버지 같은 존재였기에 그 충격은 더욱 컸죠. 그때부터 민수에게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식욕도 없어졌죠. 무엇보다 아이들과 놀아주는 것조차 힘들어했습니다. 여보, 요즘 너무 이상해. 아이들도 아빠가 자기들을 안 좋아한다고 울어. 미안해, 나도 모르겠어. 머릿속이 계속 복잡하고 뭘 해도 의욕이 없어. 수영이는 점점 지쳐갔고 아이들도 아빠의 변화를 느끼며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토록 행복했던 가정에 먹구름이 드리운 것이었죠. 4장. 치유의 시작. 여보, 이런 식으로는 안 돼. 우리 지혜와 준호를 생각해봐. 아이들이 얼마나 아빠를 그리워하는지 알아? 알아, 알지만 도저히 예전처럼 할 수가 없어. 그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자. 부끄러운 일이 아니야. 마음의 감기 같은 거잖아. 처음에 민수는 망설였습니다. 정신과에 가는 게 창피하다. 남자가 이런 일로 약해 보이면 안 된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하지만 수영이의 간곡한 설득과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치료를 받기로 결심했습니다. 민수 씨, 연이은 상실로 인한 우울증과 불안장애 증상이 보입니다. 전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에요. 마음도 몸처럼 아플 수 있거든요. 정말 나을 수 있을까요? 아이들에게 좋은 아버지가 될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필요해요. 그리고 가족들의 이해와 지지가 무엇보다 중요하죠. 민수는 용기를 내어 아이들에게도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지혜야, 준호야. 아빠가 요즘 많이 힘들어해서 너희들을 제대로 돌봐주지 못했지? 아빠 마음이 많이 아파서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어. 곧 나아서 다시 예전처럼 놀아줄 수 있을 거야. 아빠 아프면 약 먹으면 되잖아. 우리가 기다릴게. 아빠, 나도 아플 때 엄마가 돌봐줬어. 이제 우리가 아빠 돌봐줄 거야. 아이들의 순수한 사랑이 민수의 마음을 조금씩 녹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정신과 치료와 함께 민수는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죠.
치료를 받으면서 민수는 깨달았습니다. 아버지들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분들이 주신 사랑을 이제 자신의 아이들에게 전해야 한다는 것을 말이죠. 지혜야, 준호야, 아빠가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만 이제 괜찮아졌어. 앞으로는 더욱 좋은 아빠가 될게. 6개월간의 치료 후 민수는 거의 예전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성숙하고 깊이 있는 아버지가 되었다고 할 수 있었죠. 5장. 어머니의 마음. 이 모든 과정을 멀리서 지켜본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민수의 친어머니 정희였습니다. 민수가 보육원에 있을 때부터 몰래 안부를 확인해왔지만 차마 다가가지는 못했던 어머니였죠. 이혼 후 재혼을 했지만 새 가정에서 민수 이야기를 꺼내기가 어려워 연락을 끊고 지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정희는 한 번도 민수를 잊은 적이 없었습니다. 몰래 보육원 근처에서 민수가 잘 지내는지 확인하고 결혼할 때도 멀리서 지켜봤었죠. 우리 민수가 정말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했구나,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야. 민수에게 아이들이 생겼을 때도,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도, 장인어른이 돌아가셨을 때도 정희는 모든 걸 알고 있었지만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내가 나타나면 오히려 민수한테 부담이 될까? 하지만 민수가 다시 건강해지고 아이들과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니 정희의 마음에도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정말 다행이다. 우리 민수가 훌륭한 아버지가 되었구나. 내가 해주지 못한 사랑을 저 아이들에게는 충분히 주고 있어. 정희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해주지 못했던 사랑이 민수를 통해 다음 세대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말이죠. 6장. 해피엔딩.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민수네 저녁 식탁입니다. 아빠, 오늘 학교에서 그림 그리기 시간에 우리 가족 그렸어. 어디 보자. 우와, 정말 잘 그렸네. 우리 가족이 이렇게 행복해 보이는구나. 아빠, 내일 또 축구 가르쳐줘. 그럼 아빠가 준호한테 축구 제대로 가르쳐줄게. 여보, 정말 많이 좋아졌어.
예전보다 더 따뜻해진 것 같아. 힘든 시간을 겪고 나니까 뭐가 정말 소중한지 알게 됐어. 바로 이런 순간들 말이야. 이 장면을 멀리서 지켜보는 정희의 모습입니다. 민수야, 정말 고생 많았구나. 이제는 정말 행복한 가정을 이뤘네. 엄마가 해주지 못한 사랑을 내가 내 아이들에게 충분히 주고 있어. 고맙다, 아들아. 여러분, 오늘 민수 가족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 모두에게 상처와 아픔이 찾아옵니다. 때로는 어린 시절의 결핍이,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이 우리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기도 하죠. 하지만 그 상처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더 깊은 사랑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을 민수의 이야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민수는 어린 시절 받지 못한 사랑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아이들에게 더 큰 사랑으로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아플 때는 숨기지 않고 도움을 청할 용기를 보여주었죠. 특히 정신적 어려움을 겪을 때 혼자 끙끙 앓지 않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은 것은 정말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마음의 병도 몸의 병과 똑같습니다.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라 치료받아야 할 일이죠. 그리고 민수의 어머니 정희처럼 때로는 멀리서 지켜보는 것도 사랑의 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자식이 스스로 일어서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부모의 마음은 충분히 위로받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중에도 혹시 가족 관계로 마음 아픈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녀 걱정으로 밤잠 못 이루시는 분들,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상처받으신 분들. 하지만 기억해 주세요. 사랑은 항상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비록 과거에는 완전하지 못했더라도 지금부터라도 진심을 다해 사랑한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마음이 힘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혼자 견디려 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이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도움을 청하는 것은 나약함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가족이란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때로는 서툴고 때로는 아프게도 하지만 그래도 결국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는 것이 바로 가족의 사랑이니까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 2막이 더 행복해지길 바라는 언제나 건강하고 지혜로운 하루, 인생 2막 실버TV였습니다.